일단 12시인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랑입니다.
강령하신 어디 있습니까?
사랑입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 이게 또 붙어줘서 해줘야 되는군요. 쓰레기 같은 인공지능 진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여기다가 멀티를 내려놔야겠구나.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게 이제 바람에 대한 영향이 없어서.
아유, 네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전명 가자, 가자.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아, 네네, 그렇게 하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말고요. 아휴, 신경만 젊었어도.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말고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강령하셨습니까?
분부만 하십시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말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그리간
아이고, 목재가 부족하네요.
아휴, 말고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신경만 젊었어도. 아유, 허리야. 아휴, 신경만 젊었어도.
아, 김도영님 감사합니다. 후원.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가차가 잘 풀렸다면, 가차가 망했다면 과근이 <laughs> 감사합니다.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좋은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지금 멀티플레이 대전인데 정신이 없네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가차가 잘 풀렸다면
집결지가
기다렸습니다.
가차 망했다면 과금할 돈을 내 떡방송에 넣는 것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공사를 바라지 마라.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자, 이제 범선 이끌고 한번 가볼게요. 이제 싸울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저녁을 틈타서 한번 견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아, 지금 나무가 굉장히 부족한 상태네요.
옛날 같지가 않네.
쇠네 여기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아유, 허리야.
쌀은 어느 정도 캤는데
기다렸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나무가 상당히 부족한 상태예요.
아유, 아유, 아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기다렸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용하겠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이거 최초 해전 아닙니까? 과연 바다맵은 어떨지가 좀 궁금하긴 했었는데
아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나무를 다 돌려야겠어요, 본진 쪽으로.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해전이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산이 완료됐습니다.
아, 여기 드랍이 왔네. 아, 이거 드랍이 왔어요. 잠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된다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멀티 타격이, 아, 이거 잠깐만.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모두 지켜라. 꼭 하겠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부상자는 어디 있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강령하셨습니까? 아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못 가나요?
화살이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일단 지금 바다는 제가 장악한 게 맞는데,
일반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뭐야, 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니, 범선이 저 위로 올라오고 있네요? 자, 한번 싸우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불화살이 선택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아, 이거 상륙하면 안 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륙을 못하게 해야 돼! 제발!
네, 하겠습니다.
상륙을 못하게 해야 됩니다.
기다렸습니다.
아, 상륙 좀 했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 빨리 궁에 잡아야 돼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 회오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못하게 해야 돼요. 와, 레벨 2 되면서 살았어!
화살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일단 막았고요. 배 자체는 많은데,
적의 공격을 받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멀티가 거의 망했거든요, 지금. 똥구멍이 찢어지도록 가난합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병이 좀 나눴네요. 이분은 멀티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바다를 장악해야겠습니다.
일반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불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뭐가 이렇게 세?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합류하자. 합류해야 돼요, 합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바다를 점령해야 돼요, 바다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 빨리 합선 붙여주고.
옛날 같지가 않네.
지금 자원이 멈췄거든요, 사실상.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저 이거 막아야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유, 허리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 컨트롤이 진짜
옛날 같지가 않네.
그 악입니다, 그 악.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진짜 인공지능이 진짜 개쓰레기라 갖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유, 허리야. 쇠네 여기 있습니다.
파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항구는 다 없애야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서 지금 새로 전초기지를 지금 만드셨어요. 와, 저거 뭐야. 지금 3시 쪽에 뭔가 만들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고 말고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좀 움직여라. 왜 안 움직여? 움직여줘.
아유, 네, 아유, 그렇고 말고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아유, 그렇고 말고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야, 너네 뭐라도 캐라 지금. 아씨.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싸울 것 같거든요? 너는 좀 고치기라도 하자. 안돼, 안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니, 왜 얘네들 인공지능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진짜 바람 대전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올라갑시다. 지금 배 쪽 숫자는 제가 더 많거든요, 확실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저 올라갑니다. 자, 과연 이 해전의 승리는 신라의 승리인가요? 배는 확실히 제가 많아요. 그렇습니다. 아, 여기 또 우는군요. 잠깐만. 이 지형을 좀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유, 자, 아유, 허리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병력 갈리면 안 되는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실상 제가 이게 마지막 유닛이라서 여기 앞에 앞실 쪽을 좀 괴멸시켜야 돼요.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옛날 같지가 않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 이거 싸먹히나요, 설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아, 지원군 빨리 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좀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쪽 점멸했어요. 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 병력 많은데요?
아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아, 이거 장수까지. 야, 씨, 불에다가 화염 회오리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씨, 밀렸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아휴, 10년만 젊었어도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아유, 허리야. 아, 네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 이 장군선이 결국에는 장군선 싸움인 것 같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장군선이 쌓이면서 지금 해전에서 지금 밀리고 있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야, 씨. 근데 완전 해전 맵은 좀 아닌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너무 어려워갖고. 예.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 굉장히 어렵네요.